제가 이걸 굳이 친구 집에 들고 언박싱한 이유는 제 친구가 에르백 두 개가 있어서 스타일이 엄청 다르거든요. 그래서 그것도 같이 보여드리려고 굳이 얘를 여기 끌고 왔습니다. 이거 어떻게 뜨는 거야? 이걸 다 찢어야 돼? 약간 빛 받으니까 좀 청기가 돌아 보이는데 음. 실제로는 이거 둘 다 블랙, 노이어인가? 블랙이고요. 이게 포인트는 여기가 골드입니다. 그리고 이거 타입은 in, in stitch로 해가지고 뭐라 그러지? Retourne? 여기 뒤에 이렇게 포켓이 있고 안에도 포켓이 들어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게 천이어도 뭔가 이 블랙과 골드 조합 때문에 되게 고급스러워 보이는 것 같아요. 짜잔. 이렇게 안에 또 파우치가 들어있고요. <clears throat> 여기에 열쇠랑 자물쇠가 들어있겠지? 아, 예쁘다. 어떤 것 같아? 별로야?
약간 좀
조잡스러워 보여? <laughs> 뭔가 잘못된 것 같다, 단단.
게 좀 잘못한 것 같아.
요 고리를 홈페이지에 나온 대로 똑같이 연출을 해봤어요. 어떤가요? 그리고 자물쇠는 여기다 걸어놓고, 아직 근데 이거 비닐 안 뗐어요. 이게 워낙 열고 닫기가 엄청 까다로워가지고 많이 넣었다 뺐다 하는 거는 여기 뒤에 이제 포켓에다가 보관하면 좋아요. 이거 지금 되게 큰 갤럭시 폰인데 네, 잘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거 그냥 스타일상으로 이렇게 하는 것보다 그냥 열고 다니는 분들 요새 많아요. 이렇게. 이게 에르메스 입문백이라고 많이 불리는 이유가 가격대가 에르메스 백치고 나쁘지 않거든요. 저는 뉴욕 웹사이트에서 샀, 아, 미국 웹사이트에서 샀는데 이천육백칠십오 불. 거기에 이제 tax 붙고, 에르백이 어, 진짜 가끔만 올라오기도 하고 지금 진짜 빨리 없어져가지고 전 도대체 누가 이거를 성공하나 했는데 제가 이번에 성공했습니다. 네, 이건 친구의 에르백 두 개입니다. 까주세요.
얘가 이 주황빛 나는
얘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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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웃스티치고 이게 셀리에네.
아, 이게 맞네. 아, 그렇네.
<laughs> 아, 맞네?
몰랐, 몰랐습니다.
음, 너무 예쁘다. 여기 가죽 색깔도 예쁘고 이건 골드가 아니라 아까 뭐지? 뭐 fauve?
응.
저희가 이거 색깔 이름을 발음을 못 하겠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자막으로 넣겠습니다. 음, 진짜 예쁘다.
음, 거의 터치 안 했어, 그치?
거의 안 썼다고?
검정을 더 많이 쓰게 돼가지고.
아, 에르백은?
음. 여름에 쓰기 좋은?
너무 예쁜 것 같아. 이거는 silverware예요. 친구는 참고로 이천이십 년 맞지?
어.
이천이십 년 그때 코로나 막 엄청 터졌을 때 저는 한국에 가 있었는데 친구는 이제 계속 여기 있었거든요. 근데 그때 이제 오프라인으로 물건을 못 팔아서 그런지 막 거의 시티 락다운되고 이러니까 온라인에 물건이 엄청 많이 올라왔었대요. 그래서 막 그때 애가 눈 뒤집어져가지고 막 에르메스 백을 엄청 막 쟁여놨었거든요.
보이는 것마다 다 샀어.
<laughs> 근데 막 그때도 지금처럼 광클을 했어야 됐어?
조금. 근데 지금같이 막 엄청 빨리 막 해야 되는 건 아닌데.
어, 막, 아, 얘는, 어,
얘는 좀 많이 썼어. 그래서 좀 뭔가 긁혔어.
아하. 이것도 너무 예뻐. 이거는 여기 블랙이고, 이게 블랙 같아 보이지만 아니에요. 이게 되게 어두운 브라운이어서 이게 또 silverware. 근데 상태 엄청 좋아 보이는데? 실베어 별 기스도 안 가고. 이거는 저랑 똑같은 리토른. 옆에 있으니까 진짜 확실히 톤 차이가 많이 나죠. 이건 블랙이고 이제 얘는 다크 브라운 초코 컬러. 근데 지금 카메라에 밝게 색이 담기는 거고, 어, 실제로는 완전 얼핏 보면 블랙 같아요. 저도 잘 몰랐었어요. 저는 여기 골드인데 얘는 여기 실버. 뒤에도 보면 이게 그 아까 그 레드인데 보시면 이제 이거는 리토른이라고 이제 in-stitch 타입이잖아요. 근데 이거는 셀리에라고 불리는 outstitch 타입이에요. 저는 개인적으로 리토른이 좀 더 어, 이런 캐주얼한 느낌의 에르백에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하는데 그건 완전 개인 취향이죠. 저는 솔직히 색조합만 맞으면 이게 뭐 outstitch든 in-stitch든 그건 별로 신경 안 쓰고 그냥 샀을 것 같아요. 근데, 근데 요 스타일이 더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 보다 보니까 유튜브에도 다 나와 있는데 이거 outstitch로 매고 싶으면 이거 in-stitch를 이 천을 뒤집어가지고 다시 조립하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그게 간단하면 직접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너무 복잡하고 좀 제가 제대로 못할 것 같아가지고 <laughs> 근데 유튜브에 그런 영상 올리시는 분들 많아요. 그리고 또 천이 밖에 컬러하고 안에 컬러하고 또 다른 것도 있어요. 그래서 완전 좀 다른 느낌으로 멜 수도 있고. 근데 이제 그렇게 뒤집으면 단점은 이런 포켓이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걸 활용을 못하게 되겠죠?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셀리에 리토른 둘 다 매력 있죠? 이건 좀 더 이렇게 자연스러운 캐주얼한 매력, 그리고 이거는 좀 깔끔하게 딱 떨어지는 그런 매력이. 이게 길이 조절을 못하는데 근데 제가 키가 별로 안 크거든요? 백육십이 정도? 근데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길이 딱히. 보통 요렇게들 많이 열고 다니고 팔로 들으면 요런 느낌. 지금 제가 새 거여가지고 스트랩이 되게 좀 자기 주장이 강해서 좀 <laughs> 날리긴 한데 이게 들고 다니면 약간 좀 소프트해질 거예요.
예쁘다. 제가 요즘 샤넬 화이트에 엄청 빠졌잖아요. 근데 요즘 또 에르메스는 이 블랙과 이 시크한 금장 조합에 되게 빠졌어요. 다 예뻐 보여. 뭐 버킨이든 뭐 켈리든 뭐든. 조만간 또 에르메스 백을 하나 더 데리고 올 수 있길 바라며.